안녕하세요. 아파트 시세 티비입니다. 오늘은 봉담 중흥 S클래스 센트럴 에듀에 대해서 입지 분석과 분양가의 적절성, 그리고 인근 수원 동탄의 더 좋은 단지들을 추천하고 세팅 방법까지 한 번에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봉담 중흥의 현재 상태의 입지부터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 빨간색 부분이 봉담 중흥이고요. 봉담 중흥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모두 도보권 안에 있는 아주 접근성이 좋습니다. 또한 학원가가 구백 미터 위치에 있어서 초등학생들에게는 다소 먼 거리가 될 수 있지만 중학생과 고등학생에게는 아주 좋은 학원가로 이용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봉담의 대형 상권이 아래쪽에 구백오십 미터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굳이 아래쪽에 있는 상권까지 가지 않더라도 바로 오른쪽 편에 삼백오십 미터 거리에 이마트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교통편입니다. 봉담 중흥 인근에는 분당선과 일 호선이 있는데요. 분당선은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일 호선은 북에서 남쪽으로 내려가는 전철이 되겠습니다. 봉담 중흥에서 분당선 오목천역까지는 사 킬로미터 정도가 걸리기 때문에 도보로는 이동을 할 수가 없고 차량으로 이동을 해야 합니다. 또한 해당 지역은 수원 화성 군공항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호선을 타러 가기 위해서는 이렇게 돌아서 수원역과 세류역을 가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군공항을 돌아서 가게 되면 수원역 같은 경우에는 팔 킬로미터, 세류역 같은 경우에는 구 킬로미터 정도가 걸리기 때문에 가까운 거리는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도에서 보시다시피 분당선과 일 호선이 위치는 하고 있지만 거리가 상당히 멀기 때문에 대중교통 접근성이 매우 우수하다고 보기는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다음은 봉담 중흥의 국평 분양가와 인근 신축의 가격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봉담 중흥 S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국평이 이번에 오억 사천에 나왔는데요. 봉담 이 지구에 있는 이 편한 봉담이 사 년 차인데 현재 이십사 평이 삼억 구천, 여기에는 국평이 없습니다. 또한 루엘리안 같은 경우에는 이 년 차인데 스물세 평이 삼 점 오억에 나와 있습니다. 봉담 중흥 바로 아래편에 있는 봉담 한신 같은 경우에는 오 년 차인데 국평이 사억 오천에 나와 있고요. 오른쪽 편 이마트를 도보권에 이용할 수 있는 메가시티 이 단지인 이 년 차인 아파트가 삼십사 평 사억 이천에 나와 있습니다. 봉담 중흥 분양가와 비교한 이 단지들은 봉담 중흥과 입지적인 차이가 크게 나지 않지만 가격이 거의 일억에서 일억 오천 정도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인근 신축급 국평을 사억 초중반 정도로 볼 수가 있고요. 봉담 중흥은 고분양가로서 이번에 청약 시장에서 높은 경쟁률을 받기는 아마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방금 본 것은 봉담의 현 주소를 본 것이고, 지금 지도는 봉담의 미래를 나타내는 모든 호재를 지도에 표시한 것입니다. 자, 봉담 미래의 주요한 개발 호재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신분당선이 연결되는 호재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번 봉담 중흥이 포함되어 있는 동화지구, 그리고 효행지구, 그리고 봉담 삼 지구가 계속해서 개발되어서 입주할 예정입니다. 동화지구 같은 경우에는 이천오백 가구가 이십삼 년에서 이십오 년 사이에 입주를 앞두고 있고요. 효행지구 같은 경우에는 입지가 가장 좋은 곳으로서 향후 만 천 가구 정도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인구는 이만 구천 명 정도가 들어올 것으로 예상되고요. 해당 지역은 착공을 이십오 년도에 계획하고 있습니다. 또한 좌측편에는 봉담 삼 지구가 일만 칠천 가구 정도가 예정되어 있으며 인구는 사만 이천 정도로 입주할 예정입니다. 현재는 공공주택지구로 지정이 작년 십이월 이십일에 된 상태입니다. 이러한 굵직한 두 가지의 호재가 있지만 문제점은 아직까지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 예타도 통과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봉담 바로 위에 있는 호매실이 신분당선을 예타 통과시키는데 십 년이 걸렸다라는 것을 고려해 봤을 때 앞으로 봉담 삼 지구와 효행지구가 입주하는 데만 해도 십 년 정도가 흘러야 완료가 될 텐데, 그때서야 사업성이 나올 것이고 그때부터 예타가 통과돼서 진행을 하면 상당히 긴 시간 후에 신분당선이 준공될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신분당선이 준공이 된 후에 강남역까지는 오십오 분 정도가 걸리는데요. 문제는 현재도 분당선이 있는데 강남역까지는 칠십 분이 걸립니다. 봉담 지역에 분당선이 아예 없다면 신분당선이 들어왔을 때 파격적인 호재가 될 수 있지만 이미 분당선이 준공되어 운영이 되고 있고 강남역까지 칠십 분 걸리기 때문에 해당 호재는 십오 분 정도 단축시키는데 그칠 것이고, 지도에는 잘렸지만 아까 여기 위에 소개드린 수원역에서 지티엑스씨가 이십팔 년도 준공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분당선을 타고 수원역으로 가서 지티엑스를 타게 되면 신분당선을 타고 강남역을 가는 것과 큰 차이가 없다는 점도 참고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A단지가 있고 B단지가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A단지는 봉담처럼 미완성 지역입니다. 아직 절반 이상이 호재가 실현이 돼야지 완성이 되는 지역입니다.
그러나 B 지역은 거의 완성 단계에 있는 단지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부동산은 상승기가 오게 되면 아직까지 호재가 미완성된 지역들은 뒤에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호재가 거의 완성된 지역들이 먼저 오르게 되어 있는데요. 문제는 조정기 때는 실현되지 않은 가치들은 반영을 하지 않기 때문에 가격이 떨어질 때 더 많이 떨어지고 오를 때는 뒤에 오른다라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반대로 호재가 거의 완성된 지역은 그렇지 못한 지역보다 전세가가 더 높기 때문에 조정기에서는 훨씬 더 가격을 잘 버티는 메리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A 지역이 B 지역보다 단점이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따라서 가격이 이렇게 저렴하고 B 지역이 가격이 높으면 우리는 당연히 고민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가격이 더 싸기 때문에 현실적인 가치가 반영이 됐기 때문에 싸지만 단점을 택할 것이냐, 비싸지만 장점을 택할 것이냐 고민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봉담 중흥 같은 경우에 오억 오천에 나와 있으면 그 인근 지역의 B 지역처럼 완성되어 있는 단지들, 장점이 더 많은 단지들이 가격이 비슷하다면 고민할 필요가 없이 B를 선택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B 지역에 있는 단지들을 제가 소개해 드릴 예정입니다. 투자는, 투자는 내가 갖고 있는 제한적인 돈을 반드시 기회비용을 고려하고 절대적인 가치가 아닌 상대적 가치, 그리고 시간 대비 수익률을 반드시 고려하셔야 됩니다. 현재 상황에서의 봉담 중흥을 기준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직 십 년이나 더 남은 호재를 다 받았다고 치고 기준을 잡고 타 지역의 물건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 지역으로서 봉담과 붙어있는 바로 위쪽에 있는 호매실 지구입니다. 자, 호매실 지구는 바로 내년에 신분당선이 착공됩니다. 극동 스타클래스는 육 년 차로서 삼십사 평이 오억 육천인데요. 신분당선 위치가 육백 미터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단지 바로 앞에는 호매실에서 가장 큰 메인 상권과 학원가가 위치해 있으며 초등학교, 중학교를 도보권으로 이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단지입니다. 두 번째는 한양수자인 육 년차입니다. 국평이 현재 육억이고요. 신분당선은 일 킬로미터 거리에 있고 분당선 같은 경우에는 오목천역을 이용하려면 사 킬로미터 위치해 있습니다. 바로 앞에는 초등학교가 초품아처럼 위치해 있고요. 도보로 칠백 미터 정도 거리에는 상권과 학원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단지는 호매실 엔루첸입니다. 육 년차고요. 국평이 오억 오천입니다.
신분당선까지의 거리는 이 점 사 킬로미터 정도가 되겠고요. 오목천역까지 분당선은 일 점 구 킬로미터가 되겠습니다. 초중등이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으며 상권과 학원가를 바로 앞에서 이용할 수 있는 아주 뛰어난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 단지는 오목천 서희 스타힐스입니다. 칠 년 차고요. 향후 십 년 후에 생길 신분당선까지는 칠백 미터 정도가 되겠고 분당선은 바로 앞에 위치한 사백 미터에 있습니다. 다음은 롯데백화점과 에이케이백화점 그리고 일 호선을 가지고 있는 수원역입니다. 수원역 같은 경우에는 현재 케이티엑스가 다니고 있고요. 전국을 두 시간 안에 모두 갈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팔 년까지 지티엑스씨가 완공 예정이라서 삼성역까지는 이십 분 만에 갈 수 있는 아주 좋은 전철역입니다. 자, 이러한 훌륭한 일 호선을 오백오십 미터 거리에서 이용할 수 있는 센트럴 어반 같은 경우에는 구 년 차이고 국평이 오억 사천에 매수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수원역 해모로 팔 년 차입니다. 국평을 현재 오억 육천에 매수할 수 있고요. 수원역 같은 경우에 팔백 미터에 도달 가능하고요. 분당선 같은 경우에는 바로 앞에 오백 미터 거리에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초등학교도 거의 초품아 수준으로 되어 있어서 초등학생을 키우기가 매우 좋습니다. 이 분당선 매교역을 중심으로 해서 위아래로 해서 거의 만 팔천 세대가 재개발을 완료하고 대단지 신축급 아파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향후 인프라와 학원가가 형성될 것입니다. 다음은 학군이 뛰어난 망포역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정 아이파크 캐슬 사 단지가 있습니다. 이 년 차고요. 현재 국평 육억에 나와 있습니다. 망포역까지는 이 킬로미터 정도가 걸리고요. 일 호선인 세류역까지는 삼 킬로미터 정도가 걸립니다. 바로 앞에 초등학교가 있고 학원가가 인근이기 때문에 초등학교 자녀를 키우기 매우 좋은 환경입니다. 다음은 수원 하늘채 더 퍼스트 이 단지 삼 년차 아파트입니다. 삼십 평이 오억 칠천에 현재 매수 가능하고요. 망포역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오 킬로미터, 세류역까지는 이 점 이 킬로미터 거리에 있습니다. 수원 하늘채 같은 경우에도 초등학교가 다소 멀기 때문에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은 수원 아이파크시티 오육 단지입니다. 해당 단지는 팔 년 차이며 삼십일 평이 현재 오억의 매수가 가능합니다. 세류역 같은 경우에 일 점 오 킬로미터에 위치하고 있으며 거의 초품아 수준의 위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현재 망포역에서 강남역까지 전철을 타고 가면 오십팔 분이 걸리고요. 수원역 같은 경우에는 강남역까지 현재 육십사 분, 그리고 여의도역 같은 경우에 육십삼 분, 그리고 이십팔 년도에 준공되는 지티엑스-C를 타고 가게 되면 삼성역까지 이십 분이 걸리기 때문에 매우 교통이 우수한 지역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동탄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동탄역이 위치한 곳은 여기가 되겠고요. 동탄역은 현재 에스알티가 다니고 있어서 전국을 두 시간 안에 모든 장소를 갈 수가 있습니다. 또한 내년에 지티엑스-A가 개통됨으로써 지티엑스-A를 타게 되면 수서역까지 십오 분 안에 도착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동인선 열차가 이십팔 년에 준공이 될 예정이고요. 보시면 이 검정색으로 된 부분이 동탄 투의 트램인데 이 또한 이십팔 년 정도에 준공이 되어서 검정색 라인을 따라서 트램이 완성이 되고 나면 동탄역을 매우 편하고 빠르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동탄 투 첫 번째 추천 물건은 동탄역 포레너스입니다. 현재 국평 매매가가 오억 사천이고요. 청계숲 사랑 부영은 매매가 오억 사천, 그리고 동탄 금강 펜테리움 센트럴파크 사 차는 오억 오천에 나와 있습니다. 또한 동탄 이 신도시 이 차 동원 로얄 듀크 같은 경우에는 오억 구천에 국평을 매수하실 수가 있고요. 호반 베르디움 센트럴 포레 같은 경우에는 오억 육천, 그리고 아래 남동탄 쪽에 위치한 더 레이크시티 부영 육 단지는 현재 국평 육억에 나와 있습니다. 해당 단지들을 자세히 소개드리지 않는 이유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계획도시인 만큼 매우 가깝고 상권과 학원가가 이용하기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동탄의 마지막 분양지인 신주거 문화타운 같은 경우에도 최근 완판 행렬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 또한 국평 기준으로 분양가가 사억 후반에서 오억 초중반이 되기 때문에 봉담 중흥의 예산으로 방금 소개드린 모든 아파트들을 다 매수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봉담 중흥 분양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봉담 중흥은 지하 삼 층에서 지하 이십오 층으로 총 여덟 개 동으로서 팔백육 세대를 분양합니다. 특별 공급이 삼백오십사 세대, 일반 공급이 사백사십이 세대가 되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사월 십사일인 어제 했고요. 특별 공급은 다음 주 화요일인 사월 이십사일, 일반 공급은 사월 이십오일에 시작할 예정입니다. 자, 비규제 지역 같은 경우에 일반 공급은 팔 호 제곱 이하는 가점제가 사십 퍼센트, 그리고 추첨제가 육십 퍼센트입니다. 칠이 타입과 팔사 타입이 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가 해당되고 백일 타입은 초과했기 때문에 추첨제가 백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자, 총 공급 세대가 칠이 타입은 팔십팔 세대, 팔사 타입은 육백이십팔 세대, 백일 타입은 구십 세대입니다.
이 중에서 일반 분양은 사십칠 세대, 삼백십칠 세대, 그 다음에 백일 타입 같은 경우에는 칠십팔 세대입니다. 내가 특공도 안되고 가점도 낮다 이러면 추천 물량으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칠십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추천 물량이 스물여덟 세대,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에는 백구십 세대, 백일 타입 같은 경우에는 마흔일곱 세대가 되겠습니다. 내가 가점이 높으면 오른쪽 편에 있는 무주택 기간, 부양가족수, 입주자 저축 가입 기간을 고려해서 점수를 매긴 후 가점제에 지원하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봉담 중흥은 미분양이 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가점이 높은 분들은 여기에 가점 통장을 사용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일 순위 청약 조건은 청약 통장 가입 일 년이 경과되어야 되고, 통장 예치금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이 사월 십사일 이전에 금액이 입금되어 있어야 되는데요. 서울은 삼백만 원, 인천은 이백오십만 원, 화성 경기는 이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주의할 점은 이 금액은 화성에 있는 아파트라고 해서 모두 이백만 원을 넣는 것이 아니라 서울에 사시는 분은 삼백만 원, 인천에 사시는 분은 이백오십만 원, 화성이나 경기에 사시는 분은 이백만 원을 넣어 두셔야 됩니다. 봉담 중흥의 자금 계획 흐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년 오월에 육천만 원 정도인 계약금 십 퍼센트가 필요하겠습니다. 입주 예정일이 이십육 년 오월이기 때문에 삼 년 동안의 기간이 있습니다. 중도금 대출 같은 경우에는 무이자가 되겠습니다. 중도금 대출이 무이자인 것은 그나마 다행입니다. 대략 중도금 대출이 삼억 원이 될 텐데요. 사 퍼센트로 삼 년을 계산하게 되면 삼천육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아까 추천드린 물건을 현재 특례 보금자리로 매수를 해서 월세를 준다면 이자가 하나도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무이자가 되는 것은 고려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입주 시에는 이십육 년 오월에 현재 전세금을 고려했을 때 전세금을 삼억 정도로 예측을 하면 이억이 추가로 필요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실거주 의무는 없고요. 내가 대출을 받아서 실거주를 하고 싶으면 중요한 것은 이십육 년 오월이 되면 특례 보금자리론을 사용을 할 수 없을 겁니다. 따라서 일반 대출을 받아야 되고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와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가 적용받을 확률이 높은데요. 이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가 굉장히 빡빡하기 때문에 실거주 하실 분들은 자금 계획을 철저히 세우셔야 됩니다. 자, 봉담 중흥 결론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봉담의 미래가 밝은 것은 맞습니다. 아무도 부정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저희는 돈을 투자를 해야 되고 시간이 오래 걸릴수록 수익률은 계속 떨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랜 시간과 비싼 분양가를 고려했을 때 과연 이 분양이 좋은 분양인지 꼼꼼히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저는 일 순위는 동탄 이 신도시를 추천드리고요. 자, 이 순위로는 수원역을 기준으로 해서 미래 호재뿐만 아니라 현재의 가치도 매우 뛰어난 여러 곳을 소개드렸고요. 삼 순위로는 봉담과 위쪽에 맞닿아 있는 호매실을 추천드립니다. 사 순위로는 봉담 중흥 인근에 있는 신축 단지들 사억 초반에서 중반되는 단지들을 특례를 사용해서 매수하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투자는 기회비용과 시간 대비 수익률 그리고 안정성까지 고려를 해야 합니다. 제 결론은 현 입지와 상황을 대비했을 때 고분양가로 인식이 되기 때문에 비추천드리는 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